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에이에스엠알로 할게요. 지금은 새벽 열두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요. 방금 전에 오노가 분유를 원샷을 했습니다. 백이십 밀리리터, 한 백십 밀리리터 먹은 것 같아요. 먹었고 지금 이제 바로 이렇게 재우고 있는데, 원래 먹이자마자 바로 눕히면 안 되고 이렇게 한 이삼십 분 정도는 소화를 시켜줘야 된대요. 그래야지만 토를 안 한다고 하는데 진짜 맞더라고요. 꼭 이렇게 해줘야지만 토를 안 합니다. 웬만하면. 야, 진짜 애 키운 지 얼마나 됐다고 조금씩 조금씩 이 아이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야심한 밤에 굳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던 이유는 뭐냐면, 예전부터 꼭 남기고 싶었어요. 무슨 주제냐면 아빠가 되는 과정, 그것을 한번 남기고 싶었는데 모르겠어요. 저 스스로가 뭐 감수성이 좀 풍부한 건지 뭔지 몰라도 되게 애착이 많이 가거든요. 이 아이에게도, 다른 남편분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냥 예전부터의 느낌을 좀 기록하고 싶다랄까. 일단 아직까지도 제가 아빠가 됐다는 게 이제야 슬슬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아직도 생각해보면 그때 줌님이 아기를 가졌다고 어, 임신 테스트기를 딱 했을 때 그때 엄청 놀라고 막 되게 당황스럽고 그런 게 아니라 어, 뭐지? 이거 진짜야? 에이, 진짜야? 이런 느낌으로 뭔가 진짜 우리한테 애기가 생기는 건가라고 긴가민가 했어요. 기분은 좋죠. 기분 좋고 뭔가 몽글몽글한데 이게 어, 여자들과 남자들의 차이는 뭐냐면 진짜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여자는 확실히 신체적인 변화가 있잖아요. 근데 남자는 없으니까 그것을 와 진짜 너무 감동적이다라고 말을 하기가 너무 애매하더라고요. 그냥 와이프가 좋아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애기가 생겼다라고는 그 생각으로 좋아하는 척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기분이 안 좋았다는 게 아니에요. 확실히 좋았죠. 근데 실감이 안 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에 비해서 와이프는 점점 갈수록 배가 나오고 입덧을 하고 정말 힘들어하니까 옆에서 남편 입장에서는 진짜 해줄 수 있는 게 거의 없더라고요. 그 아픔을 되게 나누고 싶다. 그러면서 초음파도 보고 그리고 애기 얼굴도 보고 하는데도 실감이 안 나요. 진짜 웃긴 게 뱃속에 태동을 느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와이프 배에서 태동을 하고 있고 발로 뻥뻥 차는데도 실감이 안 나요. 애가 나오기 직전까지도 실감이 안 나고 그렇게 몇 개월을 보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우노가 나왔잖아요. 나와서 진짜 이야기를 탯줄을 잘라준다라고 하는데 그 병원은 제가 미리 말을 하면 탯줄을 잘라줄 수가 있어요. 자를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하게 해준다고 해서 제가 미리 준비를 해갔죠. 어, 진짜 시뮬레이션을 많이 했는데도 잘 안 되더라고요. 막상 애가 나오니까 나는 나 스스로는 굉장히 침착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이 아빠가 조금씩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 얘가 얘가 딱 태어나오자마자 딱 그 제 눈앞에서 온몸이 새파래가지고 그렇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보고 막 앵앵앵 우니까 어, 그때도 실감 안 났어요, 사실. 진짜 그때도 실감 안 났고 그때도 애기 얼굴을 봐도 뭔가 못생겼잖아요. 실감 안 나고 그리고 산후조리원 가기 전까지 또 실감 안 났어요. 유리창 바깥에서 보는 우노는 그냥 여러 아기들 중에 한 명이라는 생각처럼 느껴졌었어요. 귀엽긴 한데 솔직한 마음으로. 근데 어, 산후조리원 가서 직접 내가 안아보고 그리고 분유도 주고 이러니까 실감 나는 거예요. 아, 뭔가 눈물 나더라고요. 진짜로. 아, 내가 얘를 낳았구나. 아, 내가 진짜 이 자그마한 생명에 평생 동안의 아빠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서야 실감이 나더라는 거죠. 정말. 그리고 그때 이후로 이렇게 품 안에 안고 그리고 분유를 주고 눈을 마주치고 뭔가 이 아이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전달해준다 라는 생각으로 다가가니까 그때서야 이제 완벽하게 실감나서 이제야 내가 아빠가 됨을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우노가 아들이라서 너무 좋아요.
딸이었어도 좋을 것 같은데 아들이라서 너무 좋아요. 뭔가 앞으로 나랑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물론 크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빠가 되는 과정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자꾸 왜 이렇게 울적한지, 아, 예전에 우리 부모님도 나를 이렇게 키웠을 텐데, 나를 이렇게 아껴가면서 키웠을 텐데 이러면서 나 스스로가 나이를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나도 지금의 우리 부모님의 예전의 나이대로 조금씩 조금씩 차고, 그리고 나의 젊을 때의 그 모습은 점점 없어지고 그거에 맞춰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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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들어간다는 느낌이 실감이 나요. 그래서 너무 울적울적했어요, 진짜로. 여자분들도 아내도 많이 느끼겠지만 남자로서 느껴지는 그 나이가 들어감, 신체적인 변화, 그런 것들로 인해서 되게 울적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감정이 이 아이를 보면서, 이 아이가 크는 모습을 보면서 조금씩 상쇄되는 듯한, 즉 애기가 크는 걸 보니까 내가 나이를 먹는 걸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아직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사실 저는 영상을 많이 찍잖아요. 우리 영상 많이 찍는데 저희 옛날 영상 보면 완전히 달라요. 하, 갑자기 또 우울해지네요. 아무튼 아빠가 되어가는 과정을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 아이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 책임감 예전부터 가지고 계셨었나요? 저는 진짜 이제야 책임감이 훨씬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그거 몰랐어요. 왜 아기를 낳으면 일찍 들어와야 되는지, 또는 왜 아이를 낳으면 술을 안 먹는 게 좋은지. 술을 안 먹는 이유가 저는 뭔가 이런 생각했었어요. 내 입에서 술 냄새가 나면 <laughs> 그게 아이한테 들어가면 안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술을 먹으면 안 되는 이유는 내가 술을 먹으면 나도 모르게 잠들 수가 있게 되고, 그로 인해서 아기를 보는 사람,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훨씬 더 힘들어진다는 거죠. 즉 내가 해야 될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미루게 되는 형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가능성을 생각해봤을 때 술을 안 먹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금 운호가 집에 오고 나서 부모님 오셨을 때 빼고는 거의 술을 안 먹었던 것 같아요. 먹을 일이 없어요. 왠지 손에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친구들도 잘 안 만나게 돼요. 아, 당연히 못 만나죠, 진짜. 그런 것들을 진짜 점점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물론 아직 육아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약간의 한계를 느껴지는 건 뭐냐면, 이게 역시나 엄마들이랑 아빠들의 차이인가 싶을 정도로 정보력의 차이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알고 있다 생각하는데 줌님 훨씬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저는 생각보다 검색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와이프는 엄청 많이 검색하고, 그래서 왜 그럴까? 왜 나는 이 아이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울적할 때도 많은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생각해보니까 저는 이 아이를 보면서 일을 해요. 영상 편집을 하고 콘텐츠를 만들고 그리고 강의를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절대적으로 아이에 대한 공부를 할 시간이 생각보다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그에 반해서 줌님은 어, 일도 하지만 일을 할 시간이 거의 없다 하더라고요. 진짜 보면은 거의 쉴 틈 없이 맘카페, 그리고 어, 여러 가지 검색, 그리고 뭐 채팅 이런 것들 하면서 정보를 많이 얻고 그리고 알아보더라고요. 어떤 제품 하나하나를 사더라도 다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그런 것에서 아빠와 엄마의 차이가 나는 게 아닌가. 아, 그래서 너무 울적해요 진짜. 나중에 얘가, 문호가 아빠 대신 엄마한테만 자꾸 갈면 어떡하나. 나한테도 많이 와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것도 이해하기로 했어요. 서로 둘 다. 나도 최대한 열심히 알아볼 테니 혹시라도 좋은 정보 있으면 나한테 말해달라 라고 한 형태로 서로 같이 쉐어하기로 했죠. 왜냐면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이게 아빠와 엄마의 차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지루하셨죠? 여러 가지 많이 생각이 드는 밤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친구분들이나 사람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면 이때가 너무 귀엽고 좋대요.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분유 냄새, 그리고 온전히 나에게만 의존하는 그 이 느낌, 이 느낌이 진짜 좋아서 그런 게 아닐까. 그래서 이 느낌을 계속 계속 기록하고 남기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그래서 이렇게 계속 영상을 찍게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문호가 정말 예쁘게 잘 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하는 그런 좋은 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육아 형태는 어떠신가요? 이 아이 때문이라도 더 정직하고 더 빡세게 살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아빠 된 거 맞죠? 아빠로서의 책임감, 아빠로서의 좋은 생각, 앞으로도 평생 가져가겠습니다. 저는 쭘이지부부의 이지였습니다. 다음 편은 줌님한테 찍으라고 할게요. 안녕. 깰 것 같아요. 안녕.